정보팀에서 준 자료와는 차이가 있지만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대응하면 괜찮을 거예요, 관리자님.
탐구는 끝났어.
지겹군. 이 몸이 직접 손봐야겠는가.
나는 이 왕좌에 묶여 홀로 통치하는 자일지니.
이 스며들 듯하는 비, 우산이 새지나 않나 모르겠소.
옳다.
모든 결과들은 파우스트가 알아요.
그간의 전투 경험이 쓸모가 없진 않았군요, 단테.
이 파도 속에서 움직일 수 있는 건 오직 나다.
적합한 조치였습니다.
원더풀한 선택이었어, 나리!
에? 깨어져라!
저들의 약점이 뻔히 보이는 게로군!
탐구는 끝났소.
관찰은 끝났습니다.
본인이 방금 뭘 본 것인가? 엄청나게 강한 일격을!
예측대로군. 핫! 쓰러졌군.
훌륭하오. 이외 특별히 첨언할 이유도 없군.
베어내 겁만 예.
방금 공격, 다음에 다른 개체에게도 다시 해봐줄래?
꽤 나쁘지 않은 공격 방식이었어.
영상으로 남기면 다른 직원에게도 도움이 될지도 몰라.
선배는 그걸 한눈에 알아보시는 거군요.
뭐, 기본이지.
너냐? 나는 이 왕좌에 묶여 홀로 통치하는 자일지니.
상담에서 알려준 대로 잘했어. 역시 상담 프로그램을 진행한 건 잘한 일이야.
비 스며들 듯하는 비. 우상이 새지나 않나 묻겠소.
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.
관찰은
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.
끝났습니다.
아, 여기선 이런 공격이 잘 먹히는군요.
지겹군. 이 몸이 직접 손봐야겠는가.
적확한 한압이었소. 그대들의 면면이 밝고 생기롭군.
너냐?
더 이상 얻을 정보는 없군요.
오, 아, 이래. 아무튼 놀라운 한방이에요.
겁망예그.
빈틈없는 관찰의 결과죠.
우와, 저건 어떻게 하는 걸까요? 역시 홍원 바깥은 신기한 것들로 가득 차 있네요.
탐구는 끝났소.
관찰은 끝났습니다.
오, 현명한 판단이요.
뭐야, 그.
처리할 시간이나 모자리.
화이팅이다.
효과적이네요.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.
관찰은 끝났습니다.
베어내 주마.
부위 한쪽이 떨어져 나갔군! 과거 본인의 모험에서도!
밀크티 젓지 말고 가볍게 부어서 부탁드립니다. 역시 남이 타주는 차가 가장 맛있죠.